목이 갔습니다. 한 87분 때 저희가 이제 갈까 했어요. 비도 엄청 많이 와가지고 가야 되나 했어요. 와, 갑자기 이 골 넣자마자 아마 그 에드가 선수가 나왔습니다. 에드가 선수가 나왔는데 와, 제가 인생에서 본 축구 중에 제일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인생 축구야. 2002년 월드컵은요, 그냥 경기의 그 재미는 그 이탈리아전, 목은 다 갔습니다 지금. <laughs> 이탈리아전 정도만 그래도 뭔가 갑자기 후반에 동점되고 연장 가서 이겼잖아요. 그래서 그거 정도만 경기의 재미가 있었다고 치면은 나머지는 솔직히 이 경기에 못 비벼요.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경기야. 와, 이거 내 인생 처음으로 이제 K리그 직관을 갔는데 진짜 정말 재밌었습니다. 아, 경기력이 좋았어요. 저는 K리그가 이제 사람들의 인식보다는 이제 잘한다고 알고는 있는데 실제로 이제 볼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 잘하던데 님들 축구 고수들이던데. 제가 여기 3대3까지만 해도 우와까지만 했거든요. 근데 여기 마지막 골 때 목 놓아 <laughs> 소리쳤어요. 눈 감고 두 손 들고 소리만 질렀어. 와, 소리를 막 질러서 지금 목이 완전 갔어요. 와, 진짜 이거는 완전 그냥 미쳤던데요, 진짜. 아니 그게 원래 처음에 딱 직관을 가면은 님들아 이게 첫 경험이 좀 중요하잖아. 첫 경험이 너무 말이 안 돼. 그리고 이게 축구가 야구나 이런 거에 비해서 감독이 차지하는 비율이 좀 더 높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2대 0으로 이기고 있었다. 전북의 스타팅 멤버들이랑 전략 전술을 잘 막으면서 이기고 있었어요. 그래서 후반전을 2대 0으로 들어갔어요. 근데 2대 0으로 들어갔는데 전북에서 이제 좀 안 풀리니까 이승우를 빼고 문선민을 넣은 거야. 문선민 넣자마자 골 넣고 계속 문선민을 통해서 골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참 빡세다 했는데 이제 대구도 2대 2에서 요 선수를 넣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교체 타이밍이 안 나와가지고 계속 이 선수 못 들어가고 있어서 한 5분 동안. 근데 골 넣자마자 이 선수가 들어갔거든. 근데 이 선수가 기가 막히게 해가지고 헤딩골 넣고 요 골도 저 선수가 어시스트 했어요. 양쪽 다 감독과 이제 교체 타이밍 이런 것들 때문에 경기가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야구로 치면은 대타 카드 낼 때마다 잘 통하는 느낌? 야구도 분명히 감독 노름이 한 번씩 존재할 때가 있단 말이야. 아무튼 이번에는 축구가 되게 좀 재밌었던, 마지막 골만 아니었어도 목이 안 갔을 거예요. 마지막 골 때 진짜 너무 눈 감고 소리를 막 지르고 막 같이 갔던 지인분은 3대3 될 때 핸드폰을 던졌어요. 그냥 와 하다가 핸드폰이 던져져가지고 핸드폰 깨지진 않았어. 신기하게도 삼성 갤럭시가 단단하더만. 그래서 저는 이때 추가 시간을 6분을 받았어요, 후반에. 그래서 96분에 골 넣었거든요. 골 넣고 끝났어요. 그냥 골 넣고 이제 그 킥오프 하잖아요. 다시 발 갖다 대자마자 바로 끝나더라고.
마지막 공격이었는데 와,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대구가 이렇게 스포츠를 엄청 좋아하는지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알게 됐어요. 이게 야구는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대구 FC는 막 엄청 잘한다 뭐 이런 얘기는 제가 좀 못 들었던 거 같아가지고, 그래서 뭐 팬이 많아봤자 얼마나 많겠어 막 이랬거든. 그냥 오늘 마지막 시즌 경기니까 많겠어 했는데 일단 사람들이 꽉 찬 거는 당연한 거고요. 사람들이 다 유니폼을 이렇게 입고 있어요. 거의 한 80% 90%가. 그리고 엄청 열정적이에요 다. 그래서 와, 대구가 진짜 로얄이 좋구나, 좋은 의미로.
역전!
와, 저 때 좀 빡쳤어 보다가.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승점에 대한 강한 의지, 강렬한 의지를 보여주는 에드가 대구입니다.
와, 진짜 헤딩 잘하더라.
에드가 떨어뜨려놓고, 자 에드가 한 번 더, 자 에드가 슈팅
와, 나 저 때 소리 너무 질렀어요 님들. 이게 96분이에요.
박지진! 홈팀 대구가 4대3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전북과 순위를 바꿉니다.
와, 아니 저 소리를 어떻게 안 질러. 골 들어가자마자 눈 감고 소리만 질렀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오늘 축구 보기 정말 잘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계속 보러 가시죠. 이게 축구가 정규 시즌이 끝났는데 뭐 상위 스플릿이랑 하위 스플릿이랑 이렇게 또 뭐 나눠서 한다면서요. 그래서 하위 스플릿 할 때 대전이랑 할 때 한번 보러 갈 것 같아요. 대전에서 하든 대구에서 하든. 아니 근데 저 너무 놀랐어요. 이게 10등 뭐 9등 이런 싸움이라 가지고 저는 솔직히 경기력 기대를 많이 안 했거든요. 존나 잘하던데 다들. 전북도 존나 잘하고 대구도 존나 잘하던데 한국 축구가 이렇게 수준 높은지 몰랐어요. 그러니까 강등권이니까 좀 못할 줄 알았어. 근데 오늘 두 팀 경기력이 되게 좋던데 축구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세요 님들. 그래서 같이 간 지인분은 요 대구랑 전북은 강등 플레이오프 가도 절대 안 질 전력이라고 하던데 어쩌다 보니까 여기 밑에 있긴 한데 두 팀은 강등 안 당할 것 같다고 하더라고. 이게 정말 인생 첫 직관인데 비가 계속 와. 그래서 그때부터 뭔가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잖아. 근데 막 2대0으로 이기다가 3대2가 되고 <laughs> 4대3이 되고, 솔직히 2대0으로 이기고 있을 때는 저 전북 그 원정 팬분들이 막 응원하는 게 별로 안 들렸어요. 솔직히 뭐 아이고 고생하시네 저 멀리 와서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2대1 되니까 갑자기 전북의 응원 소리가 똑같은데 볼륨이 똑같거든요. 근데 너무 잘 들려. 좀 짜증났어 그때부터. 근데 2대2가 되잖아. 존나 짜증나는 거야 갑자기. 근데 2대3으로 역전을 당했어요. 2대0에서. 이게 너무 전북 소리밖에 안 들려. 계열받아서 비가 오다 보니까 매진이었거든요. 매진인데 자리가 듬성듬성 빈 데가 있는 거야. 그래서 전북이랑 반대쪽으로 가가지고 좀 우리 팀 대구 골 넣는 거 좀 보려고 갔는데 그때부터 이제 전북이 뭐라 할 때마다 좀 짜증나고 막 그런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막 역전을 한 거야. 그래서 와, 전북 이제 엄청 시끄러운데 이제 아무것도 못하네 막 이랬거든요. 근데 참 이게 사람이 되게 작은 사람이 된 게 뭔지 알아? 대구 FC 선수들이 다 이기고 이제 전북 팬분들한테도 인사를 딱 했는데 전북 팬분들이 진짜 대부분 90%가 이렇게 다 박수를 쳐주는 거야, 대구 선수들한테. 그래서 와, 이거 생각보다 관람 매너들이 다 너무 좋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경험도 좋았어요, 진짜. 왜냐면 저는 야구만 좀 봤지 축구는 뭔가 이제 큰 사건 그런 것만 봤어요. 정말 옛날에 뭐 안정환과 팬들의 사건, 최근에도 뭐 어떤 팬들과 팬들의 사건 막 이런 것들만 좀 보고 해가지고 저는 관람 매너나 이런 게 좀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너무 좋더라고. 그리고 또 뭘로 놀란 줄 알아요? 다 끝나고 이제 집에 왔다가 이제 밥 먹으러 가는데 우리 집이 동대구역 근처잖아요. 원정 팬 여성분 한 분이 우리 옆 테이블에서 식사를 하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야, 이거 참 여기까지 와가지고 대구까지 와서 응원도 하시고 맛집 가서 식사하시고 딱 올라가는 뭔가 그런 것도 보니까 야, 이거 스포츠가 우리네 인생에 미치는 영향이 좀 크구나 이런 것도 좀 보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번에. 네, 저는 삼성 라이온즈는 원래부터가 왕조도 있었고 인기도 많았고 뭐 이승엽이라는 그 해외에서 활약한 선수도 배출하기도 했고 그래서 야구는 뭔가 좀 있잖아. 근데 축구는 뭔가 대구 FC가 준내 잘한다? 뭐 이런 것들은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별로 막 엄청 기대는 안 했어요. 특히나 이제 강등권이라고 했어가지고. 근데 너무 잘하더라. 요 선수가 뭐 에드가라는 선수가 원래 이 세징야라는 선수랑 이 투톱이었다고 하더라. 근데 좀 이제 풀타임 뛰기가 힘들어서 이제 후반에만 좀 나오고 요 선수도 후반에만 좀 나오는 잘하는 선수. 근데 이제 문선민이라는 선수가 나오니까 바로 분위기가 바뀌어서 3골 넣었어요, 진짜. 문선민이라는 선수가 나오자마자. 근데 문선민 있었던 자리에 누가 있었는 줄 알아? 이승우가 있었어요. 이승우가 있었을 때는 공격이 잘 안 풀렸거든. 근데 이 선수가 들어오니까 잘 풀리는 거야. 그래서 3골 넣고 와, 좆됐다 했는데 에드가가 나오니까 동점을 만들고 마지막 극장골 어시까지 해서 대단하더라고요. 정말 재밌더라. 아, 제 인생에서 본 축구 중에 제일 재밌었어요, 진짜. 그 축구 내용적으로만 봤을 때는 2002년 월드컵보다 더 재밌었어. 박지성의 그 일본 그전 뭐 박주영의 면제골 이런 거보다도 내용적으로만 보면은 이게 제일 최고였어요, 그냥. 뭐 손흥민의 3000m 달려서 끝에서 끝까지 가서 골 넣은 그 독일전도 있고 막 그런데 내용을 보면은 아, 이게 뭐 단연 최고였지 않나. 그래서 축구를 제가 K리그를 중계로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근데 뭐 저는 아시다시피 뭐 EPL이 짱이다, K리그 무시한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애초에 축구를 국대밖에 안 보다 보니까 그래서 EPL도 이렇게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90분 다 챙겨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그냥 처음 본 거예요. 그러니까 국대 경기 말고 이렇게 90분 경기 본 거 처음인데 국대 포함해서 제일 재밌었고 현장감 당연히 엄청나죠. 물론 야구보다는 응원하는 순간이 짧을 수밖에 없고 뭔가 조금 약해. 뭔가 야구는요 중간중간에 시간이 준내 많잖아요. 그래서 선수마다 선수 노래도 있고 막 할 게 많아요. 그리고 파울 나오면은 삑삑삑 파울볼 조심하세요 막 이런 것도 있고 막 뭔가 중간중간에 즐길 게 더 있긴 해, 야구가. 근데 축구는 진짜 계속 집중해서 내가 보게 되더라고. 그래서 시간이 엄청 빨리 가더라. 그래서 뭔가 재미가 좀 다른 느낌? 그리고 야구할 때는 희한하게 이게 좀 여러분들보다 제가 직관을 안 가봤잖아. 근데 야구를 갔을 때는요, 우리 팬들이 우리 선수들 욕해요. 아, 지찮아, 그딴 걸 못 잡으면 어떡하냐 이래요. 근데 축구는요, 우리 팀 욕을 아무도 안 해요. 우리 유니폼 입은 사람들이 다 원정 욕합니다. 일단은 뭐 몸싸움이 일어났다, 무조건 상대 욕해요. 상대 욕하고 심판 욕하고 눈 떠라 그러고 무조건 상대만 욕합니다. 야구가 좀 특이하긴 해. 크보는 우리 팀만 욕하잖아, 알죠? 우리 팀만 병신이고 왜 그걸 놓치냐 이러고, 축구는 상대 팀을 뭐라 해요. 확실히 달라요. 그래서 뭔가 다 같이 된 듯한 느낌? 원래 그게 맞잖아. 솔직히 일단 우리 선수 우리 팀이니까 일단 응원은 하고, 정말 잘못됐다 싶으면은 뭐 그러면 안 되겠지 하면서 뭐 이렇게 넘어가지. 굉장히 웃겼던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한테는 웃긴 게 아니에요. 근데 나는 내가 바로 바로 앞에 앉아 있었거든요. VIP석이 아닌데 그 맨 바로 앞에 있잖아요. 근데 우리 쪽에서 코너킥을 올릴 때 전북 선수들이 코너킥을 차려고 하잖아요. 그냥 다 부야. 부, 부. 조금 빡센 사람들은 그 멘트를 좀 세게 하고, 선심이 이렇게 오프사이드 그 드는 손 바로 앞에 있잖아요. 개지랄해요. 안 보냐고 막 개지랄해요. 그냥. 특히나 우리 비가 와가지고 잔디가 이상했잖아. 그래서 우리 골키퍼가요, 차다가 공은 남겨 보냈는데 잔디가 파여서 발목이 살짝 꺾인 거야. 그래서 한참을 이게 아프다고 막 이렇게 했는데 선심이랑 주심이랑 아무도 못 보는 거야. 그래서 대구 사람들 다 뿔 따고 나가지고 소리를 존나 질러. 그래도 몰라, 심판들이 그냥 뭐 흔히 있는 전북이 골 잡아서 뭐라 하는 건가 할 정도로 막 그냥 넘어가더라고. 그래서 겨우 발견해가지고 골키퍼 케어 들어갔는데, 근데 전북 현대가 내가 봐도 조금 더 잘하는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우리는 에드가 나오기 전에는 세징야 혼자 약간 원톱 축구 같은 느낌으로만 계속하고 뭔가 공격에 활로가 없고 수비 바짝 하다가 역습 한번 하는 느낌이라고 하면은, 전북 현대는 저 같은 문외한이 보면은 계속 뭔가 조금씩 전반적으로 밀어붙이면서 공배분을 계속 돌리면서 발재간도 더 좋던데. 근데 한 가지 느낀 건 뭔지 알아? 저 같은 이제 축알못이 봤을 때는 두 팀 다 똑같아요. 뭔지 알아? 앞서고 있을 때 걸어 잠그거든? 그러니까 상대한테 기회를 더 줘. 뭐 라인을 내린다고 하나? 수비 쪽으로 더 집중을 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상대한테 기회를 줘서 골을 더 먹혔어요. 둘 팀 다. 대구나 전북이나. 대구가 2대0으로 앞서고 있을 때 그냥 수비만 거의 계속했거든요. 전북한테 계속 기회 줘서 2대3 딱 되는 거야. 그러니까 대구도 어차피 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대구가 준내 공격해요. 그리고 전북이 준내 수비만 해. 그럼 대구가 두 골 넣었어. 너무 신기하더라고. 근데 이런 축구는 님들 한 시즌에 한 경기 볼까 말까 하잖아요, 님들. 저랑 같이 간 분은, 지인분은 축구 광이시거든요. 근데 거의 인생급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인생 경기급으로. 하이라이트 지금이라도 유튜브 검색해서 보세요. 진짜 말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걸로 소설을 지으면 욕해요. 아, 저 뻔한 그냥 역전 스토리 이럽니다. 현실이 더해, 그쵸? 진짜 약간 여운이 좀 갑니다. 그래서 오늘 유니폼 입고 딱 왔어요. 띠링. 아이엠뱅크.
이거 골 스튜디오 어디서 많이 봤다 했더니 이거 T1 유니폼 그건데. 아니, 마킹은 안 했어요. 저 야구도 그 여기 뭐 삼성의 파란색 보이죠? 야구도 마킹은 안 했어요. 야구는 근데 뭐 좋아하는 선수들이 있긴 합니다. 근데 축구는 뭐 오늘 뭐 했는데 뭐 그냥 남들 따라서 뭐 세징야 뭐 이렇게 뭐 하고 싶진 않아가지고. 축구는 아직 뭐 세징야 선수 유명하고 뭐 고재현 선수 골키퍼잖아. 오늘 뭐 좀 많이 봤어요. 정치인, 공격수 정치인. 근데 수비수, 외인 수비수가 오늘 골 하나도 막아주고 잘했어요. 카이오인가? 카이오? 되게 덩치 큰데 풀타임 뛰면서 엄청 빡세게 하던데? 엄청 열심히 하더라고. 대구는 오늘 이겼지만 세징야 없으면은 안 되겠더라. 전북은 공격수가 많아요. 잘할 만한 선수들이 꽤 있어요. 저 같은 사람이 봐도. 근데 대구의 공격수는 세징야 말고는 뭐 없지 않나. 저는 그래도 팀팬이라 가지고. 이거 언제야? 오늘이야? 아, 서울전이네.
전쟁은 시작되면 자비는 없다. 서로가. 자비를 베푼다고 뭐 얼쩡얼쩡하다 내 목숨이 날아가는데 우린 지금 그 상황이야.
에드가 선수 오늘.
사냥 나가지 않게끔 우리가 사냥하자. 정신 차려야 돼. 정신 차려가지고 안 되는 데 하나도 없어. 자, 미련 남는 경기는 절대 하지 마. 남기지 말고 나와야 돼. 싹 다 쏟고 나와. 오케이?
와, 이거 보고 오니까 뽕 차오르네.
Bora, rapaziada. Não tem outro jogo, é só pensar nesse, é só pensar nesse. 자, 다른 경기 없어. 이번 경기에 집중하는 거야. Todo jogo pra nós é uma final. 자, 매 경기가 결승전이고. Então vamos dar o nosso melhor, não vamos deixar arrependimento. 100%로 다 하는 거야, 전부 다. 알겠지?
오. 야, 이거를 축구를 보고 저걸 보니까 좀 느낌이 다르다, 님들아. 이렇게 좀 스며드는 건가? 축구 오늘 음식은 아무것도 안 먹어봐서 근처에 뭐가 맛있고 경기장 내에 뭐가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비도 오기도 오고. 그리고 축구가 단점이 있어. 골을 놓칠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야구는요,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공수 교대도 작고 투수 교체도 있고 뭐 대타도 있고 해서 뭔가 템포가 여유롭잖아요, 아시다시피. 그래서 뭘 잠깐 갔다 와도 상관이 없어. 근데 축구는 오늘 비도 막 엄청 오지, 처음 가가지고 재밌게 집중도 하지 하니까 물만 겨우 사왔어요, 물만. 근데 뭐 경기장도 좋았고 뭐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좋았어요. 아, 저는 서포터, 제가 야구 뭐 이렇게 뭐 스포츠 좋아해도 서포터즈석에서 그렇게 진 빠지게 응원은 좀 못하겠어요. 평생은. 제가 그 아이지 않습니까? 조용조용한 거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거기 가서 막 떠들고 소리 지르고 오늘처럼 목도 쉬긴 하는데 조용히. 대구FC 구단주는 준표장 아니에요? <laughs> 레드 준표. 근데 저는 처음에 님들아 나는 여긴 줄 알았어. 여기 가자고 할 때 나 여긴 줄 알아. 여기는 가봤거든요, 대구 스타디움. 근데 매진이 티켓 구하기가 너무 힘들대. 그래서 오, 여기 엄청 넓은데 어떻게 매진이야 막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더라고. 여기 6만석이거든요. <laughs> 여기도 좋았어요. 전 여기는 처음 가보거든요. 여기는 가봤는데 여기 좋았어요. 여기 좋아요. 괜찮아요. 대구는 지금 마지막은 9등으로 마무리했는데 이거 밑에 6팀이 또 한대요. 대구는 강등 안 한다고 하던데.
축구 신입 데려오는 방법. 그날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득점 폭죽 터지면 된다.
아, 득점 북쪽만 터졌으면은 저는 이렇게 방송 켜가지고 40분 동안 얘기 안 합니다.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이 정도 경기 결과 안 만들면은 저는 이제 다른 스포츠 안 봅니다. 저를 다른 스포츠로 입문을 시키려고 하신다? 이 정도 한번 만들어 주셔야 돼요. 제가 그러니까 잘 모르는 사람으로서 그냥 평가, 오늘 첫 직관 평가면은 이렇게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대구고 여기가 전북이다. 제가 모르는 사람으로서, 추갈본으로서 대구가 2대 0으로 이기고 있었어요. 근데 그 전부터도 전북은 일단은 전술을 계속 똑같이 했어요. 근데 전북이 약간 이렇게 이렇게 크게 크게 계속 좁혀요. 크게 크게 한 이렇게 놀았거든. 근데 마무리가 안 돼. 최전방 스트라이커가 이승우였나? 마무리가 계속 안 돼. 한 50분, 60분 동안. 볼 점유율이나 공격 시도는 많았어요. 근데 하나도 안 돼요. 그래서 감독이 과감하게 이승우를 빼더라고. 그래서 문성민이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골 넣었어요. 그러니까 문성민이 넣은 게 아니라 문성민이 어시를 했어. 이렇게 혼자 존나 빠르던데 나 소닉인 줄 알았어. 존나 왔다 갔다 하다가 패스 딱 하니까 골이 바로 나오더라, 찬스가. 이승우가 집중 마크 당했냐고 하면은 그냥 이 선수가 맨투맨으로 막댄데? 이 선수가 맨투맨으로 그냥 막았어요. 그래서 키 차이가 체감상 한 30cm 차이 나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안 밀리더라, 이승우가. 근데 이 선수한테 막혀서 잘 못했어요. 이 선수 오늘 존나 잘했어. 수비수 중에 제일 느낌 있었어요. 골도 하나 막았어, 자기가. 아, 그 얘기는 들었어요. 뭐 지금 박지성도 나갔다며, 전북이. 이쪽에서 좋은 선수 저쪽에서 좋은 선수들 데려오는데 선수의 융합이 안 되고 뭔가 시너지가 안 난다고 하던데요. 근데 오늘 대구가 이겨서 그렇지 전북이 대구보다 잘하는 건 맞지 않나? 세징야 빼고 없던데. 공격이 좀 답답했어요. 마지막에 정치인 빼고 에드가 넣어서 그나마 한 10분 동안 풀렸어요. 황재원도 오늘은 하나도 안 풀리는 것 같던데요. 정치인 요 선수가 거의 한 80분 뛰다가 요 선수랑 에드가 선수랑 바꿔서 요 선수가 어떻게 했습니다. <gasps> 나이가 엄청 많네. 아, 이 선수가 그래서 10분만 뛰었구나. 나이 많네. 잘하더라고요. 진짜 개쩔어요. 10분만 나왔는데도 엄청나. 그냥 이 선수가 나오니까 세징야한테 몰리는 게 흩어졌어요. 그래서 세징야가 윙어로 빠져서 크로스를 넣고 이 선수가 헤딩을 하고요. 그 에드가랑 세징야한테 흩어지니까 에드가가 또 윙으로 가서 크로스하고 마지막에 뭐지 박세진 요 선수가 넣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세징야만큼의 선수가 있으니까 대구의 공격이 좀 풀리는 듯한 느낌? 세징야 혼자 있을 때는 진짜 힘들었어요. 공격이 그냥 세징야가 공 놓치면 끝이고 세징야한테 3병 뭉치면은 메시가 아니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고. 24년 10월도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 진짜 명경기인데 이거. 이러면은 꼬꼬마들도 많이 데려왔더라고 님들. 오늘 낮 13시에 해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내년 시즌권 하는 거야 가족들. 오늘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였는데 이거 뭐 대구 팬들 축구 계속 본단 마인드야. 그래서 대구는 지금 축구나 야구는 올해 엄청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야, 울산 여기 그게 아니에요? 지금 국가대표 감독 그리고 중간에 감독 자원이 워낙 좋은 거예요? 아니면은 뭐 감독들이 잘했던 거예요? 자원이 좋아. 감독들이 특출나기보다는 저 선수를 우승 못하면 나가야 돼. 그래? 누가 있을까 울산은? 엄원상. 맞지. 국가대표. 알지. 김영권? 헐. 조현우? 원래 대구였는데. 이청용, 정우영, 박주영. 오, 내가 아는 이름들이 많네. 단장, 사무국장. 와, 이런 큰 단체니까 이렇게 보통 e스포츠 팀은 기획운영팀 한 명, <laughs> 기획운영팀 한 명의 이름이 선수 지원팀에도 또가 있어요. 저희같이 이제 정말 e스포츠 중에서도 정말 작은 팀은 여기에 이제 단장의 최재원, <laughs> 사무국장의 최재원, 마케팅의 최재원, 팬미디어의 최재원, 기계의 최재원. 재밌는 감독님은 어느 팀이에요? 엄청 그 좀 시원시원하게 축구하는 감독님 있던데 누군지 알 듯? 광주? 이렇게 한 말해도 알죠 님들. 맞네. 3위까지 했구나. 아 뭐야, 광주가 작년에 승격을 했어요. 작년에 승격하고 3등을 했어. 와, 엄청난데 님들? 승격하자마자 3등을 했어요? 미쳤네. 축구 재밌네요. 그래서 다음 경기는 내가 그래서 오늘 졸라 웃겼던 게, 와, 내가 야구를 더 좋아하는데 야구는 이번 시즌 한 번도 직관 안 갔는데 어떻게 축구를 가서 이렇게 재밌는 명경기를 보네 이랬어. 야구 이번 시즌 원래 몇 년 동안 그래도 직관 한 번씩은 꾸준히 갔거든. 아, 뭐 또 패션이야. 유니폼도 사고 직관 갔으면은 야구 본다고 해야지. K리그도 K리그 같이 간 분이 사주셨어요. 지인분. 내가 살라고 했는데. 편하네. 골스튜디오 괜찮네. 아무튼간에 오늘 축구 너무 재밌게 보고 왔고요. 애지간하면은 뭐 일정이 제가 뭐 12월에 일본 가는 게 있고 아마 11월에 프랑스를 가야 되거든요. 그거 두 개랑 안 겹치면은 대전 대 대구 하위 스플릿 경기는 대전에서 하든 대구에서 하든 한번 갈 것 같습니다. 원정 응원이요? 에, 뭐 재밌을 것 같더라고. 대전 성심당도 한번 갔다가 대전 여기서 뭐 1시간도 안 1시간 걸리나? 재밌을 것 같아. 원정팀 굿즈 있고. 예, 알아요. 오늘도 딱 가는데 원정팀 입장 불가 앞에 큼지막하게 적혀있더라고. 좀 신기했어요. 야구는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원정석이랑 홈팀 응원석이 나눠져 있긴 한데 입장 불가 이런 건 없었어. 그냥 가서 앉고 거기에 대충 맞춰서 하면 되는 거였어. 그래서 여러분들 텔레비에서 보면은 맨날 그 원정팀이랑 홈팀이랑 같이 앉아서 응원하고 서로 놀리고 막 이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나는 아, 이거 축구 문화는 이렇구나 했어요. 축구 문화는 이게 딱 정해져 있구나. 원정 구역 적게 줘서 와, 이것도 너무 놀랐어요. 오늘 또 추갈못의 얘기. 아, 야구는요 이렇게 있으면은 뭐 이렇게 대충 있잖아요. 여기가 다 있으면은 원정석 한 이 정도는 줘요. 그리고 원정 팬분들이 아무 때나 앉아도 돼요. 여기 뭐 홈석 있으면은 아무 때나 앉아도 돼요. 솔직히 그걸로 뭐라 안 합니다. 원정석 이 정도는 주는데 축구는 어느 정도인지 알아요, 님들? 이렇게 있잖아요. 진짜 원정석 이만큼만 줘요. 다 대구 팬이야. 요 정도 빼고 다 대구 팬. 여기만 원정석이었어요. 그래서 아니 나는 뭐 어디 갔을 때 이렇게 홈 구장에 홈 어드밴테이지, 홈 응원을 살리나 하는 거를 처음 가봤어요, 진짜. 와, 깜짝 놀랐어. 이게 홈팬이 이렇게 많이 없으면 이렇게 못할 거 아니야, 님들. 못하잖아. 근데 홈팬이 진짜 말도 안 돼요. 대구에 나 대구가 이거 대구 FC를 이렇게 좋아했나 할 정도로 엄청 많아요. 대전은 어딜까? 대전. 아, 월드컵 경기장에서 해. 와, 여기는 엄청 넓겠다. 여기는 육상 트랙 없네. 볼만 하겠는데요. 여기는 티켓팅이 널널하겠는데? 44,000인데 매진이 되겠어요? 매진하면 가서 보는 거는 확정 아닌가? 엄청난데? 이거는 뭐 티켓팅 못하는 게 너무 말이 안 될 정도다. 원정석이 안 되면은 그냥 아무 티셔츠 입고 대전 경기 보면서 대구 응원 안 하고 보면 되나요? 조용히? 대구 골 넣었을 때도 조용히 있고? 나도 모르게 소리 지르면 큰일 나죠, 님들. <laughs> 원정석이라 가까운 곳으로 자리 잡으면은 아, 좀 조심하겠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여기는 교통편이 어떻게 될까? 주차 문제는 심각하대요. 차 끌고는 안 가겠습니다. 당연히. 접근성이 좋대요. 노선을 한번 볼까? 대전역이 어딨죠? 저 대전 가봤는데 몇 번. 대전역 이건가? 대전? 원래 그럼 여기지네. 쭉 타고 가면 되는구나. 와, 이때 성심당 줄 준내 길겠네. <laughs> 아, 근데 나도 솔직히 여기 가면은 성심당 빵 산단 마인드인데. <laughs> 아, 웨이팅해서 사긴 좀 그렇고. 아이씨. 아, 근데 갔는데 빵 안 사는 것 좀 그렇고. 아, 좀 그렇네. 아, 대전 팬들이 빵 사러 왔냐고 뭐라 해요? 재미로? 빵 사러 가지 대전을 그럼 뭐하러 가겠냐고. 그걸 왜 물어보는 거야? 딴 거 만들던가 그러면. 꿈돌이 동산 만들던가. 아니, 진짜 솔직히 국대 경기랑 TV로 보는 뭐 어떤 경기들 있잖아요. 저한테는 거의 다 국대인데 직관 가서 보니까 시간이 너무 잘 갔어요. 뭐 했다고 40분이고 뭐 했다고 3분 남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스포츠 같은 거는 직관 가서 봤을 때 확실히 메리트가 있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저는 또 가서 보면은 혼자 무슨 생각을 하냐면은 e스포츠는 직관에 했을 때 메리트가 피지컬 스포츠에 비해서 좀 떨어져요. 좀. 이런 것들에 대한 경험치를 어떻게 좀 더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몇십 년 몇백 년 되는 이런 스포츠들의 뭔가 쌓인 역사와 이점들이 컴퓨터 게임의 스포츠로는 따라잡기가 아직 쉽지 않아 보입니다. 와, 굿즈 스토어에 9만원 10만원 이런 유니폼들 몇십 명이 줄 서서 사는 거 보고 진짜 너무 부럽더라. 아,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이제 축구 얘기 그만하고 방송으로 방송 끌까요?